안녕하십니까. 박훈탁티비입니다. 러시아가 미국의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미국 패권 붕괴 신호로 읽었습니다. 미국이 우크라이나 패전을 인정했고 정부 트랙 일과 비정부 트랙 이 사이를 연결하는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미국의 항복 문서와 미국 패권 붕괴의 신호로 읽었습니다. 방송 전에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제 방송에는 광고가 잘 들어오지 않거나 들어와도 단가가 낮은 광고만 들어옵니다. 여기 후원 계좌 있습니다. 자율 구독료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수요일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된 새로운 세부 사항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서방은 지금까지 수십억 개의 군사장비가 키예프로 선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반격이 실패하고 있음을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암스테르담에 본부를 둔 언론사들이 전직 미국 국가안보 고위 관리들과 크레믈린 고위 인사들 사이에 비밀 외교회담이 진행 중이라고 회담에 직접 관여한 미국 관리가 모스크바 타임스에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칠월 초 엠비씨가 크레믈린 고위 관리들과 개별적 교류로 묘사된 백채널 토론에 대해서 처음 보도한 반면에 모스크바 타임스는 익명의 미국 관리를 인터뷰하여 트랙 일 점 오 외교라고 불리는 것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진행 중인 이 회의에 모스크바를 대표하는 러시아의 세르게이 라브로프 외무장관이 참여했는데 트랙 일 점 오 외교로 알려진 이 은밀한 논의는 양측이 서로의 경계선을 이해하고 잠재적인 갈등을 완화할 수 있도록 하여 공식적인 정부 협상 트랙 일 외교와 비공식 전문가 대화 트랙 이 사이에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회담에 직접 관여하는 미국 관리는 지금처럼 세계가 폐쇄되었을 때 트랙 일 점 오 외교가 절실히, 절실히 필요하다면서 한 달에 두 번 회담을 추가로 확인했지만 때때로 온라인으로 원격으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외교관은 모스크바 타임스에 나는 적어도 삼 개월에 한 번씩 모스크바를 방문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전쟁이 시작된 후 몇 달 후, 전쟁이 시작된 된 몇 달 후 러시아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협상을 위한 직접적인 시도가 무너지고 미국과 영국에 의해서 좌절된 이후 우크라이나가 침략을 미-, 물리칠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고 미국 러시아 통신은 악화될, 악화될 정도로 악화되었고 거의 존재하지 않았으며 단지 전쟁 포로 교환에만 집중했습니다. 아래는 트랙 일 점 오 외교 대화를 통해서 미국 대표, 대표단이 알게 되었고 미국 정부가 대중에게 알리고자 하는 것의 일부를 드러내는 미국 관리의 성명서, 발, 성명서 발췌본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했던 만큼은 아니지만 크레믈린의 생각에 어느 정도 접근할 수 있었다. 맞은편에 앉아있는 크레믈린의 고위 관료들과 고문들의 가장 큰 문제는 그들이 원하고 필요로 하는 것을 정확히 표현할 수 없다는 것임이, 것이 분명해졌다. 그들은 승리와 패배를 정의하는 방법을 모른다. 실제로 우리가 대화를 나눈 엘리트, 엘리트들 중 일부는 애초에 전쟁을 원치 않았으며 완전한 실수였다고 말하기도 했다. 그러나 이제 그들은 전쟁 중이다. 굴욕적인 패배를 겪는 것은 이 사람들에게 선택사항이 아니다. 이 관리는 러시아가 전쟁을 계속하지 못하도록 재정적으로 압박하고 국제적으로 고립, 고립시키는 미국의 공식 노선을 깨고 미국이 러시아의 국가안보 문제에 건설적으로 협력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을 분명히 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미국 관리는 러시아를 굴욕이나 붕괴의 지점까지 고립시키고 무력화시키려는 시도는 협상을 거의 불가능하게 만들 것이라며 우리는 이미 모스크바 관리들을, 관리들의 과묵함에서 이것을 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우리는 미국이 주변부를 따라 안정을 창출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러시아를 필요로 하고 앞으로도 계속 필요로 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미국은 미국이 중앙아시아에서 외교 기회를 발전시키기 위해 전략적 자율성을 가진 러시아를 원한다. 미국에 있는 우리는 유럽에서의 완전한 승리가 세계의 다른 지역에 대한 우리의 이익을 해칠 수 있음을 인식해야 한다. 러시아 권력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다라고 그 관리는 결론 지었습니다. 바이든을 포함한 백악관 고위층들은 필요한 만큼 키예프를 강화하려고, 강화하고 무장시키려는 입장을 제시했으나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통해서 미국의 관리들이 더 큰 개방성으로 진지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는 트랙 일 점 오 외교의 의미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미국 패-, 패권 붕괴의 희미한 신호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미국 관리들의 생각과 전혀 달리 결코 어리석지 않습니다. 러시아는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우크라이나 전, 우크라이나 대리전 패배를 인정하는 미국의 항복 문서로 간주하고 동아시아에서 미국 패권에 도전해서 미국 패권의 붕괴를 확인하려는 것 같습니다. 목요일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이 북한의 김정은을 만나 북한의 금지된 탄도미사일을 전시한 국방전시회를 둘러봤습니다. 강순남 북한 국방장관은 북한 정부가 러시아의 정의를 위한 투쟁과 주권 수호를 전적으로 지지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이 미국의 광범위한 제재를 받고 있는 시점에 쇼이구의 방문의 의미와 상징성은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 붕괴 이후 러시아 국방부 장관의 첫 북한 방문이란 사실에 의해서 강조됩니다.
쇼이구는 북한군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군으로 칭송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과 중국 공산당 정치국원을 국원을 단장으로 하는 대표단이 이번 주 북한이 전승절로 경축하는 한국전쟁 종전 칠십 주년을 맞아 북한에 도착해서 북한이 금지된 탄도미사일을 전시하는 국방전시회, 전시회에 동행했다고 북한 국, 국영 언론이 목요일 보도했습니다. 핵 탑재가 가능한 미사일은 러시아와 중국의 지원으로 채택된 유엔 안보, 안보리 결의, 결의에 따라 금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주에 그들은 미국과의 경쟁으로 뭉친 러시아, 중국, 북한의 연대와 냉전시대 공산권 동맹의 부활을 위한 놀라운 배경을 제공했습니다. 쇼이구가 김정은에게 푸틴의 친서를 전달했다고 북한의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제국주의자들의 강압적이고 독단적인 행위로부터 두 나라의 자주권과 발전 이익을 수호하고 국제정의와 평화를 실현하기 위한 투쟁에서 상호 관심사에 대한 견해를 표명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본부를 둔 카네기 국제평화기금의 엔키트 팬다는 북한이 러시아와 중국의, 중국의 고위급 인사들이 방문했을 때 핵 능력을 과시하지 않으려 했던 과거와는 거리가 멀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쇼이구의 개인 여행과 이번 여행 중에 김정은과 함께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쇼이구의 의지는 모스크바가 북한의 진행 중인 핵 현대화에 만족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말했습니다. 북한 국영 언론 사진에서 김정은이 쇼이구와 북, 중국, 북한, 중국 대표단장과 함께 한 장면의 배경에 한국전쟁 당시 중국군이 사용한 미국 침략자들을 저항하라는 슬로건이 걸려 있었습니다. 한 분석가는 쇼이구의 북한 미사일 사찰은 러시아가 북한의 핵무기 프로그램을 수용했음을 암시한다고 말했습니다. 블라디보스토크에 있는 러시아 극동연방대학의 아르티엄 루킨 교수는 현재의 지정학적 상황이 세계 비확산 체제를 보존하려는 러시아의 오랜 관심을 잠식하기 시작했음을 의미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오십 년대 이후 처음 발생한 러시아와 중국의 고위 관리들의 동시다발적 북한 방문은 러시아, 중국, 북한 연합 발생의 또 다른 신호라고 루킨 교수가 말했습니다. 미국의 전현직 관리들은 트랙 일 점 오 외교가 우크라이나 전쟁의 종식을 위한 평화회담이라고 생각하지만 러시아는 트랙, 트랙 일 점 오 외교를 미국의 항복 문서로 간주하고 이것을 미국 패권 붕괴의 신호로 인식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쇼이구가 북한의 전승절에 참석해서 그렇게 방자한 행보를 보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